얘들아, 우리 독도 UCC 촬영 있대. 상금도 있다는데?
그럼 우리 아이디어 한 명씩 들어볼까?
안녕하세요.
나경이는 아이디어가 혹시 뭘 생각했지?
제가 아침에 잠깐 공부 <laughs> 아침에 하는 그 TV 프로그램 있잖아요. 인간극장이라고. 그렇게 저희가 패러디하는 건 어떨까 생각을 했습니다.
오늘도 활기차게 주인공을 찾는 제작진.
저 사람 아니야?
맞는 것 같은데?
드디어 영상 속의 주인공을 발견한 듯하다. 촬영을 위해 어김없이 달리기 시작하는데
안녕하세요. 혹시 둘 중 누가 강나경 선생님이시죠?
아, 제가 이분의 수제자이고 이분이 강예경 선생님. 맞습니다.
드디어 만난 우리의 주인공.
아, 혹시 오늘 촬영하신다고 한 그 PD 양반?
아, 네. 잠시 실례지만 혹시 자기소개 해주실 수 있나요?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독도를 사랑하는 사람들이라서 독사라고 합니다. 참고로 개명했어요.
아, 정말, 정말 멋지십니다.
개명한 이름이 참 구리다.
근데 아까부터 뭐 하고 계세요?
아, 이렇게 밖으로 나오니까 아주 좋아요. 독도의 정기를 받는 느낌으로 한 올 한 올 운동을 했죠. PD 양반은 느껴지나요? 이 독도의 향기가?
살짝 맛이 간 것 같은 우리의 독사야.
아, 아주 좋아요.
뭔 소리를 하는 거죠? 여긴 독도가 아닌데? 아, PD 양반이 장난도 좋네.
속았다.
아이고.
그날 오후 공부실에서 공부를 하고 있는 독사씨.
선생님 지금 독도에 대해 연구하고 계신가 봐요. 혹시 뭐 하는지 알 수 있을까요?
지금 예로부터 독도의 역사로 유네스코가 인정한 조선의 역사를 담은 실리지에서 세종실록 지리지에서 독도가 우리 땅이란 걸 인지했고, 내용으론 동해에 우산과 무릉 두 개의 섬이 있다는 걸 써져 있고, 그리고
무언가를 계속 힐끔힐끔 쳐다보는 우리의 독사씨.
선생님 지금 뭐 하시는 거죠?
아이, 이 양반! 날 왜 의심하고 그래? 그렇게 안 봤는데!
그러는 거 아니야.
그럼 그렇지.
아, 예.
기대한 우리가 바보 같다. 다음날 어김없이 독사씨를 찾아간 우리의 제작진. 저기서 멀리 중얼거리는 소리가 들리기 시작한다.
이바지라기도 힘들고. 아휴, 밀 때도 못 밀고. 아휴, 인생이.
지금 뭐 하시고 계세요?
보면 몰라? 밖에 날씨 보잖아. 날이 참 흐리죠?
예.
아, 이럼 당연히 울릉도에서 독도까지 당연히 안 보이겠지. 왜냐하면 세종실록 시리즈에서 울릉도에서 독도는 맑은 날에만 나온다고 했거든요.
친절하게 설명해주는 독사씨.
세팅 좀 해놔야 될 텐데. 아! 근데 일본이 죽도를 자꾸 우산도라고 우기는데 그건 잘못된 거야. 왜냐하면 죽도는 흐린 날에도 보이거든. 독도는 통계상 한 달에 3번밖에 못 봐요. 그 동아재단 홈페이지 가면 보실 수 있어요. 네.
사람의 얼굴이 변하더니 인격도 같이 변한 듯하다.
오, 되게 많이 알고 계시네요.
아, 상식이지 뭐. 아, 맞다! 내가 이제 무슨 강의를 준비하고 있는데, 그거 한 번만 연습 좀 봐줘요, PD 양반.
제작진의 의견은 궁금하지 않을 듯한 이 학생이 교수의 책을 가지고 있나 보다.
아, 교재 38페이지 피시고요. 자, 우리가 지금 뭘 할 거냐?
너무 지루하기 때문에 내용 정리를 간단하게 해주겠다.
독도의 침탈에 대해 배울 것입니다.
또 삼국시대 이래 울릉도와 더불어 우리 영토. 개항 후 일본 어민의 불법 침입 증가로 정부는 일본 측에 항의했고 울릉도에 육지 주민 이주와 관리를 파견하였다. 일본 태정관이 울릉도와 독도는 자국의 영토가 아님을 인정했다. 대한제국 칙령 제41호를 공포하여 울릉도를 군으로 승격시켜 독도를 관할하게 하였다. 하지만 이러한 노력에도 불구하고 러일 전쟁 중 불법으로 자국 영토에 편입시켰다.
얼마나 흔한 이야기입니까? 안 그래요, PD 양반?
<laughs> 맞습니다.
아, 됐어요. 이제 그만 찍어요.
그날 오후 다시 책상에 앉은 독사씨.
선생님, 뭐 하고 계세요?
아, PD 양반, 내가 오늘 학문회의 가서 공부 좀 할 건데 좀 심심하지? 내가 노래 한 곡 뽑아줄까?
갑자기 노래를 틀어준다는 우리의 독사씨.
너, 따라 인생.
아이씨, 망했다.
다시 찾아가 보지만 우리의 주인공은 계속 춤을 추고 있다. 촬영은 망했다.
이게 참 겨울 꽃이다. 밤꽃 가지를 잘라줘요.
야, 되게 신박하고 좋은 것 같은데, 어?
근데 누나 연기는 누가 해?
나경 씨 연기는 누가?
아, 저 빼고 아무나 하지 않을까?
나가, 나가, 나가! 한번 아이디어 한번 들어볼까? 기대라.
우리는 말이야, 독도가 딱 우리 땅이란 걸 쫙 보여줄 수 있게 딱 내놓는 거야. 간결하게.
어떤 식으로 보여주게?
독도사랑. 아, 얼마나 갈까?
독도는 우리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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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도는 우리 땅!
근데 종혁, 괜찮지 않아, 나는? 독도 알리고 딱 좋은데?
아, 근데 내용이 너무 없지 않아요?
아, 무슨 내용이 없어. 우리나라가 딱 독도라는 걸 알리고 얼마나 좋아.
근거가 없잖아, 근거가.
아, 무슨 소리야. 우리 집 우리 집이라는 근거가 있어야 돼? 독도 딱 우리나라 아니야. 그리고 넌 좀 하는 일도 없으면 가만히 있어. 무감독 주제에.
너 나가!
아씨, 짜증나 진짜.
어떤 아이디어를 준비해?
와, 너도 독도의 검을 하는구나. 고작 전투력이 10만? 난 200만인데.
아빠, 저 현질할 돈이 필요해요. 어?
잠깐, 독도의 검은 현질이 필요 없어. 독도의 검은 접속만 해도 200회 무료 뽑기가 있다고.
우와, 정말? 와, 5성 강치가 나왔어요.
강치! 강치 알아서 읽으세요.
와, 나는 5성급 독도새우가 나왔어.
독도새우는 맛있어요. 여기 설명은 알아서 읽으세요.
와, 4성급 괭이갈매기가 나왔어.
독도에 사는 괭이 갈매기는 멋있어요. 따봉!
너도 다운로드
해봐.
게임, 게임. 그만, 그만, 그만. 이거는 선생님 손에서 컷이야. 나가, 나가.
너가, 그래. 수혜야, 수혜 아이디어는 한번 들어볼까?
그냥 그림이나 그려가지고 독도 지형이나 대충 설명하자. 우리 독도 잘 아는 것도 없고, 그냥 좀 하자.
알았어, 한번 수혜 아이디어 한번 들어볼까?
안녕하세요. 독사씨입니다. 이번 10월 25일 독도의 날을 맞이하여 독도 그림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독도는 우리나라 천연기념물 336호로 지정되어 있는 아름다운 섬입니다. 독도는 서도와 동도 그리고 89가지의 부속섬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멋있는 괭이갈매기도 그려줍니다. 참고로 주소는 경상북도 울릉군 울릉도 독도리 1-96번지입니다. 그림이 허접하다고요? 괜찮습니다. 둘레는 5.4km이고 총 면적은 18만 7,555제곱미터입니다. 독도의 좌표는 동도 삼각점 기준으로 북위 37도 11분 22초, 동경 131도 52분 08초이며 울릉도의 동남향 87.4km에 위치합니다. 우리는 독도를 분쟁지역이 아니며 명백한 우리나라 영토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렇게 독도를 생각해서 한 땀 한 땀 그리니 어느새 완성되고 있습니다. 이제 약간의 수정을 거치면 독도 완성입니다. 동해바다에 있는 외롭고 아름다운 섬 독도, 10월 25일이 아니어도 계속 기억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괜찮은데? 완전 UCC 정석 그런 느낌인데?
아니, 그래도 그림을 누가 그려?
응. 내가 한번 그려볼게. 야, 잘 그리나 봐.
졸, 나, 맨.
끝이야? 아, 좋다. 이거 UCC 망했어. 정말이야. 아, 진짜.
못하겠네.
아, 쟤를 내가 망했지. 아, 너 빨리 나가. 나 이거 않았어? 아, 진짜. 미친거 아니야.
그만하면 낫지야.